안녕하세요 여러분. 캐나다 유학 전문가 uhaktree 박원장입니다. 어, 비온 다음에 날씨가 진짜 많이 음, 선선해졌고 뭉게구름 좋고 오늘 일요일 아침인데 정말 드라이브하기 정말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너무 날씨 좋고요. 그럼 여러분들 캐나다 pgwp 변화 이후에 우리가 캐나다를 계속 가야 될까 말까 이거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캐나다가 어떤 나라일까? 음, 저는 캐나다만 전문으로 오랫동안 이제 이십사 년 차, 내년에 이십오 년 차가 돼요. 그 정도로 이제 캐나다만 제가 하고 있다 보니까 캐나다에 대한 어떤 인사이트라던가 앞으로 유학 방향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서 어, 원장님 그 제가 많이 봤는데 유튜브 하시는 분들 뭐 캐나다 오지 말아라, 캐나다 떠나라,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오고 가고 있다. 캐나다 정말 살기 좋은 거 맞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꽤 있어요. 저는 캐나다에서 살았고 살아봤고 캐나다만을 대상으로 이렇게 이십사 년 동안 사업을 하고 있고 또 캐나다만을 대상으로 유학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어학연수, 유학, 조기 유학, 심지어 뭐 대학, 대학원까지 캐나다에 대한 교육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캐나다는 정말 뭔가 제도를 팍팍 변해온 적이 너무 많았어요. 진짜. 예를 들어서 캐나다 대사관, 중국에 있는 거 갑자기 하루아침에 문 닫았었다니까요. 캐나다 대사관에서 더 이상 비자 업무나 이런 업무를 하지 않아요. 갑자기 캐나다 대사관이 <laughs> 마닐라로 옮겨갔다는 거예요. 필리핀으로. 그때 정말 황당했었어요. 어떤 하루 전에 공지도 없었어요. 그래서 캐나다 대사관이 한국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그리고 코로나 때 갑자기 그 국경 셧다운 할 때도 갑자기 정말 황당했었어요. 갑자기 공지 없이 그냥, 그냥 몇, 며칠까지 비자 나온 사람들은 들어오고 그 이후엔 들어오지 마 이런 경우도 있었고, 이번에 pgwp 사태도 뭐 사람들이 갑자기 막 우왕좌왕하고 걱정하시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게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살다 보면은 위기가 기회가 될 때가 참 많아요. 제가 작년 십이월에 캐나다 출장 갔다 와서 참 놀랐었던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아, 정말 길거리에 인도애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진짜. 학교를 가도 인도애들이 많고, 진짜 이, 그 위성 칼리지 다운타운 캠퍼스들 있었잖아요. 팬쇼나 뭐 여러 가지 칼리지들, 나이아가라 이런 위성 캠퍼스 있는 칼리지들, 지금은 그 칼리지들 거의 뭐 문 닫을 지경이잖아요. 왜냐면 졸업하고 pgwp 막았죠. 그리고 디엘아이 넘버라고 해서 뭐 학생 비자도 안 나오죠. 팔, 팔 레터라고 해서 학생 비자도 안 나오죠. 추가 레터도 안 나오죠. 그래서 정말 인도 애들 많다. 심지어 택시를 타는데 택시 운전사도 인도 애들 너무 많다라고 진짜 이렇게 불평할 정도였는데, 이렇게 바뀌어가는 정책을 보면서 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어떤 특정 한 나라를 특정화해서 막을 수는 없으니까 국가적인 어떤 분쟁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음, 어떤 제도를 통해서 국적을 좀 다양할 필요는 있겠다. 외국 학생들을 받아들이는 거를 캐나다 정부에서 아예 이렇게 막을 stop할, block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음, 어떤 일정 나라, 인도인들이 너무 많으니까요. 어떤 일정 나라에 대해서 들어오는 수요를 좀 막기 위한 정책으로 좀 이런 다양한 정보, 정책을 펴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유튜브에서 얘기하잖아요. 캐나다 밴쿠버 토론토 월세 너무 많이 올랐다. 너무, 너무 정말 부담된다. 왜냐면 보면 여러분들 캐나다 전역에서 뭐, 뭐 할리팍스라던가 몬트리올이라던가 뭐 사스케찬주라던가 마니토바주라던가 알버타주라던가 이렇게 외곽 도시로 가서 영주권 받으신 분 있잖아요. 정말 외, 외곽으로 가서 시골 가서 영주권 받으신 분들 결국은 영주권 받고 그분들이 또 몰리는 곳이 밴쿠버 토론토거든요. 우리가 한국에서 살고 싶은 도시 물론 누구나 부정하지 않고 서울을 가장 먼저 살고 싶어 하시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캐나다도 영주권 받고 결국은 주 이동을 해서 살고 싶은 데가 밴쿠버 토론토예요. 그럼 캐나다 인구가 계속 늘어왔잖아요. 우리나라 인구는 막 줄고 있다고 걱정이 되는데 캐나다 인구가 예전에 삼천오백만에서 지금 사천만을 찍었단 말이에요. 계속 인구가 올라가고 있는 이유는 결국 외국 사람들을 유입을 하고 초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학생들을 받아들이고 이 유학생들을 통해서 이민 정책을 활성화했기 때문에 이렇게 인구가 올라오고 있는데 그 많은 인구에 지금 <laughs> 가장 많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분들이 인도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인도, 중국. 그래서 그분들에 대해서 수요를 좀 줄이기 위해서 이런 정책들이 나오고 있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저는 위기가 기회이기 때문에 이럴 때 정말 캐나다 가시면 앞으로 한 이, 삼 년 동안은 음, 학생 비자 수를 뭐 많이 줄이는 것도 아니고 약간 줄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 부분이 한국에는 전혀 영향이 없단 말이죠. 지금 한국 분들 비자 접수하고 나서 한 이, 삼 주면 나와요. 그리고 비자 떨어지는 경우도 없고 한국 분들은 여전히 캐나다가 매력적인 유학 도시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학생 비자를 빨리 신청하고 계시고 많은 분들이 조기유학도 가고 있고 공무원 유학 휴직, 온 가족이 유학 휴직도 가고 있고 배우자 취업 비자가 칼리지 다니다가 안 나오는 거 그거 하나만 바뀐 거지 동반 비자로 계실 수 있단 말이에요. 뭐 골프도 치고 뭐 아이들하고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인 활동만 안 되시는 거고, 이 경제적인 활동에 대한 제재는 또 배우자가 칼리지를 다니면 또 일할 수 있어요. 일 년 공부하고 뭐 일 년 일하고 이렇게도 가능하고 공부하는 동안은 또 일할 수 있잖아요. 바로 옆에 있는 미국은 공부하는 동안 일 못 하잖아요. 캐나다는 공부하는 동안 일할 수 있고 삼십오 세 미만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공부하고 나서 뒤에 pgwp 제한 있는 경우에는 워홀비자 연결해서 일할 수도 있고, 학교 다니는 동안 공부하면서 일하면서 충분히 그 고용주 스폰 받아서 취업비자로 돌릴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오래전부터도 사실 밴쿠버에 사립 칼리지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들. 사립 칼리지 우리가 인기 있는 유아교육이라던가 뭐 사회복지 또는 의료계통 등 뭐 간호학과, 임상병리학과, 침술학과, 또 마사지 치료학과 이런 여러 가지 학과들에 대해서 음, 공립은 입학을 못하지만 dental 워치도 마찬가지죠. 공립은 입학을 못하지만 밴쿠버에 어학연수 가서 있다가 아, 나 정말 너무 살고 싶다 이런 학생들 다 유아교육, 뭐 사회복지, dental 보조 이런 거 사립 칼리지 갔었고 그 공부를 하고 졸업을 했을 땐 pgwp 없어도 자기 그 국가 자격증 자체 하나만으로 취업비자 받아서 영주권 받고 그랬었거든요. pgwp 없을 때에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되게 좋게 생각을 해서 캐나다를 빨리 준비해서 가시고 거기서 전문직을 공부를 하고 또 기회가 되면 한국 캐나다에서 정착도 하고 또 기회가 되면 미국으로 또 뻗어나갈 수 있고 또 기회가 되면 한국에 와서 그 배운 기술을 가지고 또 이용해서 또 써먹어서 취업을 할 수 있는 이런 globalization, 글로벌한 시대에 여러분의 직업과 커리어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양한 사례를 가지고 상담을 하고 있고요. 음, 저한테 캐나다 유학 관련해서 문의를 해주시면 본인의 상황에 맞는 다양한 플랜을 짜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제가 상, 하루에 이제 끝에 제가 하나씩 제가 사례를 안내를 하잖아요. 오늘의 사례는 학생 중에 어, 우리나라 스카이 대학 지방 캠퍼스 나온 학생이었어요. 지방 캠퍼스 나왔는데 경영학과를 다니다가 캐나다의 대학을 편입을 하고 싶은 거예요. 유비씨나 에스에프유로. 그런데 이렇게 유비씨나 에스에프유를 가는 게 바로 다이렉트 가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중간 칼리지를 연결해서 그 칼리지를 밴쿠버에 있는 칼리지를 가서 제가 공부하는 동안 일도 할 수 있고 한국에서 학위를 인정받을 수 있게 도와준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밴쿠버에 있는 칼리지를 가서 알렉산더 칼리지를 가서 한국에서 학위도 인정받고 공부를 하면서 부족한 거는 그 근처에 더글라스나 랑가라 가서 학점도 듣고 요렇게 해서 이 학생이 유비씨나 에스에프유를 삼 학년, 사 학년 편입하는 걸 계획을 하고 있어요. 삼, 사 학년 다니다가 또 기회가 되면 제가 또 정보를 드릴 거거든요. 한국에 있는 본교로 우리나라 스카이대학, 서울대, 연대, 고대로 한번 교환학생 오는 것도 한번 알아보자. 또는 미국에 있는 대학으로 그 exchange 가는 것도 한번 알아보자. 이렇게 제가 여러 가지 방향을 계속 멘토처럼 알려줄 거거든요. 그렇게 하고 나중에 졸업하고 취업해서 어떤 분야로 가는지 그래서 되게 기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일요일 즐겁게 보내시고 캐나다 유학 어학연수 또는 이 분야에 대해서 캐나다로의 진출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uhaktree 카톡 상담하고 있으니까요. 아이디 유학트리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창한 가을입니다. 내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월, 구월 학기 지금 원서 접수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